자, 이제 유형 십, 음, 백오십 번 문제부터 풉니다. 자, 무슨 뭐 위에 내용을 뭐 읽어볼 필요는 없고 문제를 그냥 풀면서 어, 봅시다. 자, 백오십 번. 자, 에프엑스를 써. 일단 모르면 에프엑스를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이거로 나누었을 때 몫은 모르니까 큐엑스라고 하고 나머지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사래. 다 썼지? 그 다음 다항식 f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을 x 마이너스 일로 나눌 때 나머지 이게 뭐냐 그러면 써볼게. 일단 그냥 한 번에 알아야 되긴 하는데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거를 x 마이너스 일로 나눌 때 몫은 모르니까 이렇게 쓰고 그 나머지를 구하라고. 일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어떤 상수겠지. 응? r이라고 하자고. 이렇게 그 r을 구하라는 거야 지금. 그러면 이 식에서 내가 x에다 일을 대입하면 나머지를 바로 알 수 있잖아. 왜? 이게 없어지니까. 영 돼서. 그지? 그러면 일 대입하면 얼마야? 에프 마이너스 일이네. 그지? 그거가 r이라고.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는 거니까 우리는 이 식에서 뭘 하면 돼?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되지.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일은 자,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니까 영 돼서 다 없어지잖아. 그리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 해서 마이너스 육이 되네. 됐지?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저런 어, 나머지는 마이너스 육이다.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는 거지. 됐지? 음. 내가 문제 넘어갈 때 됐지? 이렇게 물어볼 때 마음속에서 안 됐으면 여기서 멈추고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들어야 되는 거야. 어, 알겠지? 됐겠지 뭐 그러고 넘어가지 말고. 자, 그 다음 백오십일 번입니다. 자, 음. 자, 백오십일 번은 다항식 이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r이야. 이제 일 차니까 그냥 얘는 쓰자고. 에프 이가 뭐란 얘기야? r이란 얘기지. 이거 잘 이해 안 되면 앞에 돌아가서 복습해야 된다고. 그 다음에 이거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눌 때 나머지가 얼마냐고? 그 이거 영 되는 걸 x는 이를 여기다 넣는 거니까 결국 나한테 구하라는 게 뭐야? f 이, 이는 사 빼기 에프 이를 물어보는 거잖아, 얘도. 어? 이걸 나한테 나머지가 얼마냐고. 이거라니까, 얘도. 그럼 얼마야, 결국은? r이지. 그 정답은 그냥 일 번 r인 거야. 되겠지? 다음 백오십이 번.
자, 어, 역시 마찬가지. 식을 써야겠지? 식을 쓰시면 에프엑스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이, 몫은 모르겠어. 그럼 큐엑스라고 쓰고 그 나머지가 이 엑스 마이너스 오래. 그럼 이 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쓰시고, 이때 묻는 거는 뭐야? 묻는 거는 자, 이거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야. 이게 일 차니까 이거 영으로 만족하는 x를 여기다 대입하면 된다고. 따라서 내가 구하는 게 뭐야? 삼 넣으면 삼, 삼은 구 마이너스 칠, 에프 이잖아. 그지? 에프 이를 구해달라는 거야 지금. 그럼 나는 이 식에서 x에다 이를 대입한 거하고 똑같으니까 얘 때문에 얘는 전부 영이 되고 여기다 이 넣으면 이는 사 빼기 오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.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. 됐지? 자, 다음 어, 백오십삼 번. 자, 어, 다항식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를 x로 나누면 육이다. 이거 역시 식을 쓰자고. 자, 일 차 x 빼기 일로 됐으니까 x는 이를 대입하면 되잖아. 그래서 첫 번째 얻을 수 있는 식은 에프 일 더하기 지 일, 이게 육이야. 이런 얘기다. 다음 두 번째 식은 뭐겠어? 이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눌 때 나머지는 팔이래. 그럼 역시 이를 대입하면 되잖아. 그래서 이 에프 일 더하기 지 일 이건 얼마? 팔이야. 이런 얘기라고. 그런 다음 나한테 이제 묻는 거는 이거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야. 그럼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? x에다가 이를 대입하면 되잖아. 그래서 에프 이 대입하면 이, 삼은 육 빼기 오, 에프 이를 구해달란 얘기야 지금. 이게 얼마냐고. 그러면 뭐 우리는 여기에서 이 둘을 어? 둘을 빼면 되잖아. 일단 빼면 g가 없어지니까. 그치? 그래서 밑에서 위를 빼면 에프 일만 남지. 지 일은 없어지고 팔 빼기 육은 이잖아. 음, 이가 답이지 뭐. 너무 간단하잖아. 자, 됐지? 음. 백오십삼 했고, 어, 그렇게 해서 유형 십도 어, 끝.